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찡찡대노입니다. 또 주말에 왔어요. 주말. <laughs> 또 캠핑 가보려고. 저번 주? 저번 주 갔나? 저번 주 안 갔네. 갔나? 저 저번 주 갔지.
저번 주 반송, 아, 저 저번 주.
저, 맞지? 거짐 가까운 데 또 가려고요. 한, 한 시간 거리, 지금 시간으로. 한 일곱 시 넘었거든요. 버딱 한번 가볼게요. 빨리. 해지기 전에. 가면 해질 것 같아요. 항상 갈 때 확인해야 돼요. 타이어하고 이런 거. 가봅시다 한번. 가보자고.
그 부분 무조건 하자.
아따. 차 내리 않겠다. 차 내리 않겠어. 육백 리터 넣었어요. 물. 물 육, 어, 그리고 늦었잖아.
물통 들고 왔어? 아.
물 육백 리터 넣고 기름을 한 개도 안 넣고. <laughs> 오늘 기름 많거든요. 저번에 타고 안 타갖고. 갑니다. 아, 물, 물 넣어서 여덟 시네. 도착하면 아홉 시네. 뭐고, 이거, 씨.
큰 손, 일간 큰 손.
버섯 봐라, 와. 찌뿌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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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래, 뭐 이래 싸. 이건 말박도 있네. 밑에 뭐야?
맨 밑에 봉지, 봉지에 깔린 거.
어?
저기 일등, 일, 도마 밑에 두고 왔는데.
됐다, 식으면 된다. 또 썼다.
그리고 이게 도마가 아니잖아.
도마, 도마를 써요.
도마, 도마예요.
아, 도마가.
도마 써가 샀어.
도마 하려고 산.
시거든, 냄새 나던데.
여기도 여기도.
비린내 있지.
그래, 비린내 나지.
그래갖고 하수구 청소 다 했다며, 그래서. 이거는 뭐시, 뭐시 것들은 나.
차가 많이 댕기네.
음, 전복. 오늘 도다리 전복 물에다 접시 하나 더. 그게 집을 다 버려붙다.
아, 맛있다.
음.
거기 넣어놨는데.
전복 물회 만듭니다. 전복 물회. 와, 이것도 한국에 왔네 또.
오, 살아났다, 살아났다.
어, 잘 어울렸다. 지긴다.
지인다, 지인다.
이야, 지긴다, 지긴다, 형님, 지긴다, 지긴다.
딱 맞겠는데.
아니, 좀, 좀 이따 넣을까요?
음.
짬은 또 시큰 거 같아.
그래. 음. 깻잎에 들었다, 맛있다.
응.
응.
음. 여기도 물에도 방어가 들어가나?
응, 방어가 많이.
음, 맛있는데.
음. 근데 호불호가 나뉘어갖고.
이건 방어 다 먹는데.
응, 아니, 아니.
아, 다른.
나 지금 딱딱한 거 잘 못 찍어 먹네.
그, 저, 잠 많이 왔네, 이제. 어, 소리가 비슷하네. 소리 잘하면, 잠 넘으면 노래 부르고, 소리 지르고.
그러더만은. 응.
뭔데요?
어.
좀, 막 갔다, 저 잠이 안 와서. 노래 불러야지.
얘들아! 생일 축하. 야, 빨리 노래 불러. 뭐지? 갑자기. 축하합니다.
박수 쳐야지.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얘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라.
와, 또 봐라, 되나?
야, 하자, 똑바로 들어.
와! <laughs> 서프라이즈!
그러면 이걸 들고.
자기야, 서준이. <laughs>
아, 우리 소진이가 최고 크네.
뭐? 야! 까자.
어, 고마워.
그 자기야 케이크도 받아야지.
어, 케이크 들고 있어, 너는. 케이크 뭐, 내일 먹을까?
자기 어.
내일 먹자. 내일 맞지?
내일 먹을 수 있나? 아, 그럴까?
어디 일로 와.
서로 부디 이거는.
저뭐 그 안쪽으로 밀어비라.
와, 겁나 잘 썰리는데?
아, 진짜?
<laughs> 어, 이거.
쪽으로 밀어.
헐, 그 칼로. 아까 네모 거기다가 줄까?
아니, 아니, 진짜 좋았다.
소율아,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했어. 생일 축하합니다 해야지. 여기 보고.
갑니다.
아빠, 빨리 여기 보고.
아니, 아니, 아니. 봐봐, 아빠 손 봐봐. 밑에 내려봐. 어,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잘 잤어?
이렇게 해야 돼. 보자. 뭐 보여? 누구 있어? 밖에 누나 있어? 없어?
잘래.
어? 나갈 거야? 아이, 귀여워.
엄마.
응?
엄마 이거 소다 이거 무슨 맛이야?
내장.
어?
어, 어.
진짜 잘 만들었지.
킹크랩 맛살이야, 맛살.
뭐라?
이 어제 전복 물에 묵고 아까워갖고 내장 놔둬놨거든요.
여기 얹어놓까지.
그래갖고 이제 전복 한 두 마리 하고 내장 버리기 아까우니까 두 마리 하고 뭐 요 킹크랩 맛살하고 이렇게 다져갖고 전복죽인데 뭐 색깔만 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응, 알았지. 이거
맛있어요. 근데 집에서 이렇게 해 먹거든요.
만들고 네가 거잖아.
애들이 이제 전복보다도 맛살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 먹고 뭐 오향맛살은 밀가루만 많이 납니다.
이거 다 넣는다. 와, 이거 떨어지는 양 눈보라가. 와, 씨, 눈보라 봐라, 눈보라.
이 밑에 뭐 받쳐야겠다.
쌍 아니, 쌍 아닙니다. 쌍둥이.
아. 나와서 사는 거지.
참기름을, 국산 참기름을
와우 와우 와우.
내장은 안 볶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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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냄새 난다. 볶으면 그 덩어리잖아.
일찍 시작해야 되는데,
뭐요?
일찍 시작해야 돼. 근데 저층을 사지.
맛살 넣었다 이거.
조금 조금.
오늘은 가져온 걸 다 비워서 가져간 거야. 아, 근데 아침에 왜 먹었다 안 먹지? 젓가락.
아.
와.
아, 위에 얘 살아있는 거야?
어, 그, 그, 제 이름이 뭔 줄 알아? 타코야. 하고 다 손댄다.
이거 야채 넣어야 되는데 간단하게요. 그냥 이거 하면 간이 딱 맞아. 인스턴트도 아닌
경태는 유튜브도 찍고 우리 가정도 얘기하고 막 엄마 사람 얘기를 안 하네.
전복죽. 어?
뭐 된다 하더라 엄마가.
아니, 밥 먹고 서라.
말 안 되잖아. 뭐라노?
아니, 오빠 때문에
나 타코야키 먹었는데.
아니야. 그 타코야키는 괜찮아. 몇 개 먹었어? 몇 개 먹었어?
조금만 더 한 세 젓갈만.
그래서 콜라 줄까?
아니 아니.
괜찮다.
아 예.
네.
아, 그럼 양치 안 할 걸.
아, 왜?
먹고 양치할 걸.
또 하면 되지.
또 하면 되지. 맛있겠다.
아, 나 저 머리 감을래.
어, 빨리 논다.
음, 맛있다.
빨리 놀아. 김치가 뭐 따로따로네.
음, 이거 먹어봐라. 식감도 좋네.
그래.
김치 많이 들어가.
우리는 어른들은 이게 맛있.
음,
음,
음.
맛있지?
그러니까.
맛있다.
얘들아, 맛 어때?
음.
음.
배, 맛있는데 배불러요.
가보자 한번. 요 앞에 <clears throat> 요 어디고 계, 계곡이라 해야 되나? 강가에 커피도 한잔 먹고 화장실 좀 보여드리려고. 여긴 어디냐면요, 밀양 유명한 곳, 노지 그 유명한 곳, 밀양 금시당 유원지, 유원지 주차장이에요. 어, 많이 왔어요. 토요일 지금 두 시? 아, 두 시 안 됐네. 한, 한 시간 됐는 것 같아. 애들 놀기 좋아요. 뭐라고 저. 저번에는 야, 야영 안 된다고 플랜카드 있더만 다 걷은 거 없네. 좀, 좀 가볼까? 자꾸
나도 나 할아버지 내려왔어. 우와, 보자.
다슬기 많이 잡았네. 이거 돌은 놔둬놓지 왜?
돌 안에 붙어 있어. 어, 일부러.
어?
저기 일부러.
아니, 아니, 아니래. 소열아, 왜?
엄마 이거 찍는 찍으라고.
잡고 있어. 갔다 올게. 가자 우리는.
빨리 떨어져 돌아.
아, 다리 밑에 시원하네. 이나 이게서 저기 저기
지금 저기서 오는데?
아니 저기 금시당 저기 이백 년인가 삼백 년 된 뭐 백오십 년인가 그 뭐고 은행나무 있잖아. 가을에 오면 저기 어 그거 이거네 이거.
저거네.
아직까지 찹다.
이거 호텔이라서 차가운 거 아닌가?
어. 와, 그래도 씨 어제 저녁에도 보일러 틀고 잤다. 아직까지 찹네. 물이 많이 찹네 아직. 어, 다슬기 많더라 얘.
응, 그것도 있고 요 안에도 있더라. 여기도 있고. 뭐 애들 진짜 놀기 좋다. 돌 만들면 다슬기다.
먹을까?
아니네. 애들 저기 엄청 잘 잡던데.
저기에 많다.
아, 아유, 뭐야? 에. 어, 바로 있네.
다슬기도 있고. 이거는 와, 이제 뭐 아니다 이가. 이거, 이거는 뭐 시, 석기시대에서 어디 불피하고 밥해 먹나 이런 개삐 시삐 개멍멍. <laughs> 이거, 이거는 와 좀. 어, 진짜 이건 심하다 맞죠? 야, 다리 밑에는 뭐 바람 솔솔 온다. 이게는 좋네. 화장실 있는데 어, 푸세식은 아닌데 거품식 있잖아요. 물이 없어요. 아니, 뭐 물 많으면 뭐 사람들이 많겠죠? 여기도. 어짜 화장실이 컨테이너 박스식으로. 어, 이, 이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어? 엄청 깨끗하네? 푸세식인데도 엄청 깨끗하네? 어, 거품식이구나. 깨끗하네. 아, 휴지는 없네. 휴지는 들고 와야 돼. 와, 괜찮구나. 에어컨 이렇게 더우니까 있는데 반반이네. 아, 냄새 하나도 안 난다. 화장실 생각보다 좋습니다.
소머리 곰탕도 팔고 커피 한 잔 먹어야 되겠어요. 오면 저 앞에 저쪽 이마트 있거든요. 그래가 거기 이마트에 술도 사고 웬만하면 여기 다 팔아줘요. 그래서 좀 작게 들고 가고 여기서 뭐, 뭐 곰탕도 먹고 뭐 가까운 데 팔아줘야지. 안 그래요? 그래 뭐 여기 주민들도 먹고 살고 안 힘들지.
바람 커피 먹을래요?
아니 아니 얼음 있으면 이게 그래서 된다.
선생님 왼쪽에 여기 가시면 되거든요.
아니
뭘로 해드릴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요.
네.
나?
결제 여기 하...
아, 네네. 화장실 열쇠는 여기.
요 우리 화장실에 갔다 오세요.
아, 아니요, 뭐. 어, 괜찮아요. 금시당 맛집 카페라바.
잘 쏘는데 이거 산 얘기 어디서 쏘는데?
여기서 싸서 저까지 가야 되나?
그래.
엄청 머네.
잘 쏴야지.
어, 사장님이 사람 좋네요.
저걸 양궁 맞히는 거다 이거.
물도 한, 한두 만 원 뭐 그냥 받아가고, 카라반에 일, 이 리터 들어가는 거는 오천 원 받아야 되고. 여기 화장실인데 손님만 쓸 수 있게 해놨어요. 너무 엉망으로 만들어가지고 저 공중 화장실도 있거든요, 옆에. 그거 쓰면 돼요. 근데 여기가 커피 한 잔씩 팔아주고, 맞지?
좀 카라반 이러나.
쓰면. <clears throat> 여기가 부산 대구 고속도로 밀양 아이씨 내려서 한 오 분 거리요. 바로 앞이에요. 근데 이제 차 소리 쌩쌩쌩 하는 거 좀 있지. 저 갈라니까 너무 힘든데.
일단 찍었잖아.
어?
찍고 있잖아.
어, 갈라니까.
애도 안 돼, 커피 잘.
어, 그 밀양 금시당. <laughs>
아이 금시다.
와, 노인네들 막. 관광한 이. 노란 여행사 일로 오세요. <laughs> 블랙 여행사 일로 오세요. 여기입니다. 니하오. <laughs> 사진 찍을 분요 두 분 쓰세요. <laughs> 아, 나 참. 어?
어, 이거 개인 개인
이거, 이거 거기에요. 제사당이야. 이, 이거 지금도 쓰는 거예요.
개인 개인.
어, 개인 제사당이에요, 이거.
이거 열어준 거야. 근데 내가 오빠한테
이런 진짜.
그러니까
어.
이거 매실 나무예요?
네.
어, 맞다네.
우와, 자는 데다.
할아버지인데 할아버지가 아니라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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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할아버지가
역시 부자다 맞지? 가보자. 아따, 여기 <clears throat> 차박 진짜 많이 왔어요. 차박. 이 버스는 사람은 없고 계속 세워진 주차장이가 음, 자전거나 나이모 이런 거 타고 오면 좋겠네. 애들. 음. 저 반대편 쪽에 저도 어디 캠핑하던데 저번에 보니까. 아따, 망통이 저 꼴통 저거 진짜 걷는 거 봐라. 도망가야 되겠다. <laughs> 메라 메라. 아, 오지 마라. 꼴통. 안녕하세요 해야지, 인사.
안녕하세요.
똑바로 해야지.
안녕하세요.
그래도 조용하다 맞지? 어, 생각보다. 옛, 옛날보다는 더 나오네 이제. 옛날에는 뭐, 씨, 카라반하고 빠가는
그래도 요쪽에는 다 자리가 없네.
아니, 아니 구십 퍼센트 차박. 옛날에는 카라반 캠핑카가 거짐 한 백, 한 백 대 중에 한 칠십 대고 나머지 차박이었는데 맞다 얘가.
응.
지금은 거짐 다 차박이고 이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이제 캠핑카고. 아, 우와, 이름 뭐예요?
예?
고기 이름이?
은어요.
아, 연어.
어, 어,
구워 드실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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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은어, 어, 연어가 아니라 은어.
요 누치 막 이런 거 나오고 이럴 때 보니까. 오.
와, 드실래요?
어, 빨리 어, 돌려줘, 소희를 물에다 돌려줘.
이거 좀 아예 별로 줘.
여기서 살려주자.
응, 가라 해. 가라 해봐, 가라.
아, 우리 구워 먹고 싶어.
안 돼.
못 먹어. 더 커야 돼.
살려주자. 이제 네가 잡아갖고 두 손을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예쁘게 살려줘.
어, 이렇게 봐봐.
애기 줄게. 애기 내가 할래.
예, 잡아. 어. 두 손 잡. 가라. 가라. 봐봐. 나가 정신이 없다 지금. 돌 밑에 있거든 이렇게. 여기를 각 잡아야 돼. 어, 봐봐, 아빠 이렇게. 안 물어, 안 물어. 이게 빨리 놔줘야 돼. 온도 때문에. 앞에, 앞에. 앞, 더 앞으로. 빨리 잡아. 살려줄 거야, 이제. 두 손을 잡아. 물어. 한 손 여기, 한 손 밑에 잡아봐.
있잖아.
안 물어, 고기는. 잡아봐. 놔줘. 잘 가, 해. 놔줘, 가만 놔줘. 가잖아. 가잖아. 이제, 이제 회복을 해야 돼, 지가. 물 온도 맞춰갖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봐. 아니, 아빠 좀 해달라니까. 내가, 아, 얘 봐봐. 아빠하고 내가, 아빠가 소리를 해주면 돼. 이렇게. 해. 어, 꼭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럼 아가 가빈이랑 좀 더 성격이 더 닮았다. 응. 맞아, 쟤야.
나 뭐 들어?
그냥 쓸고.
근데 왜 저건 안 들어?
뭐?
나도 거기 갈래.
아, 쓰레기 쓰레기 줘.
담배꽁초. 야, 아니, 그냥 구경만 해.
봄,
큰 쓰레기 없나? 쓰레기 봉다리가 봉투가 반이 비어갖고 쓰레기 좀 주워 가려고.
나도 어제 쓰레기 주웠는데.
어, 알아봤어. 아까 쓰레기 봉다리 아깝다.
근데 여기는 깨끗한 편인데?
어, 없다. 저기 쓰레기.
뭐야? <laughs> 아, 더워라.
애들이 좋더라, 갑자기. 시키도 안 했는데 우리가 하니까 따라하나 봐.
아.
어, 어제 담배꽁초 많이 줬어. 설정이 아니라 시키도 안 하는데 뭐 봉다리 달라. 내가 찍으니까 이제 부끄러우니까. 아, 찍지 마. 찍으면 뭐 못 하겠어. 다 그래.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해주니까 제일 좋은 기다, 맞지?
응. 채야, 빨리 와!
안 했다. 쓰레기 버리기가 아까워갖고 쓰레기 봉다리가 다 차고 하면 그래 뭐, 뭐 어쩔 수 없이 쓰레기 봉다리가 남아가지고
많이 남았네?
음, 요거만 버리고 가면 돼. 쓰레기 잡아요.
아, 들고 가?
이틀 먹은 쓰레기. 집에 가서 버리면 돼. 요거는 쓰레기 봉지 안 두고 니랑 건데 가는 길에 저기 아주머니 저기 어디고 슈퍼 아주머니 그 매점 아주머니 그 옆에 놔둬놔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거는 거기 놔둬놓고 갈래. 저희 집 걸 들고 와야 되는데 저희 집 걸 안 들고 왔어요. 됐다 됐다 됐다. 이거는 아, 힘들게 합시다.
네, 당신다. 네. 와, 진짜 덥다.